하루가 다르게 변화하는 요즘, 디지털은 고객들에게 어떤 의미일까요?
그 빠르게 해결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쉽고 간단해야 되겠죠.
디지털은 그냥 생활이잖아요.
그럼 삼성카드가 생각하는 디지털은 무엇일까요?
언제 어디서나 쉽고 빠르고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서비스죠.
기존에 일일이 수작업을 하거나 불편했던 일을 효율적으로 처리할 수 있는 거죠.
지금까지 경험해보지 못했던 새롭고 즐거운 경험을 제공하는 것이죠.
제 생각에는 이제 디지털은 삼성카드입니다.
디지털은 삼성카드. 그럼 삼성카드와 함께하는 디지털 생활을 한번 들여다볼까요? 아침 출근길, 이 시간은 언제나 정신이 없기 마련이에요. 지갑을 두고 나갔던 경험 다들 있으시죠? 하지만 요즘은 그런 걱정은 덜었죠. 카드를 따로 챙겨야 하는 불편함이 사라졌으니까요. 물론 식사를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스마트폰만 있으면 등록해둔 삼성페이로 간단하게 결제할 수 있으니까요. 복잡하고 오래 걸렸던 금융 서비스도 삼성카드는 더 쉽고 빠르게 바꿨어요. 홈페이지에서 간단하게 디지털 삼성카드답죠? 카드 모집도 디지털스럽게 태블릿 피씨 하나로 빠르고 안전하게. 별도의 쿠폰이나 할인권 없이도 자동으로 적용되는 고객 맞춤형 할인 혜택 링크 서비스까지 삼성카드는 디지털 생활에 필요한 기본적인 서비스가 모두 갖춰져 있어요. 새벽에 다음날 여행 계획을 세우다 여행지에서의 삼성카드 할인 혜택을 보고 미리 만들어 놓을 걸 하고 아쉬웠던 기억 있으시죠? 이제 아쉬워만 하지 마세요. 삼성카드가 필요한 고객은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야간이나 주말에도 카드를 신청하고 발급받을 수 있거든요. 쉽고 편리한 카드 서비스를 사용하고 싶은데 마음대로 안 돼서 고민이라면 삼성카드 톡 상담 서비스를 만나보세요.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실시간 채팅을 통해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요즘 대세인 아이오티 기술도 삼성카드와 함께하면 그 편리함이 배가 됩니다. 삼성카드와 함께한 디지털 라이프. 언제 어디서나 쉽고 빠르고 편리한 생활. 스마트한 디지털 생활. 삼성카드가 먼저 앞서갑니다. 디지털 일 등 삼성카드.